비슷하면서도 많이 다른 개념이다. 영어로 문화는 culture는 경작 재배의 개념을 내포한다. 개인적인 삶이나 철학, 풍습 등을 포함하는 의미로 좀 더 포괄적이다. 주로 정신적인 면이나 지적인 면을 의미한다. 문화는 넓고 큰 개념이어서 문명도 그 안에 포함된다. 문명은 civilization, 도시와 사회와 집단화의 의미를 지닌다. 약간 어떻게 보면 농경 문화고 문명은 도시 문명이죠. 예. 문명은 도시와 사회, 정신세계의 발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주로 물질이나 기술, 사회구조의 발전을 뜻한다. 인류 발전 과정에서는 문화가 먼저 생기고 뒤이어 집단화 사회가 이루어지면서 문명이 형성된다. 바벨탑 쌓은 게 이제 도시 문명이죠. 예. 처음에는 그냥 이제 인류가 살다가 인류의 모든 집단이 문명을 이룬 것은 아니다. 한 집단이 결성된 바 하더라도 그 집단이 적어도 한 해를 넘겨 살아남을 수 있어야 비로소 연속성이 생기고 사회라는 구조가 생길 수가 있다. 한 해 동안 생산 작업을 해서 다음 해를 준비할 수 있는 집단만이 살아남아 문명을 이룰 가능성이 있다. 미래를 준비하려면 먼저 시간 개념도 알아야 된다. 계절이 어떻게 변하는지, 다음 일이 어떻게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지적 능력과 경험이 축적되어야 된다. 인간이 집단을 이루어 사회 구조를 갖춘 촌락이 형성되면 다양한 직업과 물산이 생겨난다. 다양성은 한 집단 내에서 발전적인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때로는 분쟁의 실마리가 되기도 한다. 그래서 이를 조정하는 관리 체계가 필연적으로 생겨난다. 또 서로 다른 물산을 거래하면서 비로소 경제활동과 시장 개념이 등장한다. 이쯤 되면 이젠 이 집단은 적어도 한 해를 넘겨 존립할 수 있는 기초가 만들어진 것이다. 그런데 아직도 뭔가가 부족하다. 좁은 지역에 기반을 둔 이 집단에게는 이제 겨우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을 뿐이다. 정착생활 초기에 인류는 약탈농법이라는 원시농법을 사용했다. 매우 자연적이며 원초적인 농법이다. 숲을 태워 화전민이죠. 씨를 뿌릴 수 있는 땅을 만들어 경작하다 땅이 기운을 잃으면 다시 땅에 불을 지르는 초기의 화전을 말한다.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 점점 더 많은 땅이 필요하게 될 뿐더러 인력 또한 점점 더 많이 요구된다. 한 집단의 인구로는 감당하기 힘든 때가 오기 마련이다. 그래서 인류는 다음 방법을 써야 했다. 바로 다른 집단을 약탈하는 방법이었다. 약탈과 전쟁을 통해 식량과 땅을 확보하면서 동시에 인력을 흡수한 것이다. 전쟁에서 승리한 집단은 점점 더 크고 강력하게 성장했다. 넓은 땅을 확보해 안정된 미래를 계획하자 급속히 성장해 도시로 발전했다. 도시 내 도시 간 네트워크와 제도 등 시스템을 잘 갖춘 집단은 지역 강자로서의 자리를 넘어서 일대를 망라하는 강력한 세력으로 성장했다. 바로 고대 국가가 성립된 시기였다. 인류 역사를 보면 고대 국가가 세워지고 고대 문명이 탄생한 지역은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인더스강, 황허 등 적어도 4곳 이상이다. 이곳 외에도 알려지지 않았거나 규모가 작은 문명이 많았을 것이다. 그런데 이제 이 내용을 질병이란 코드로 살펴보자. 초기 농경사회에서는 약탈농법으로 단일 혹은 소수의 식물만을 집중적으로 경작한 탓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소출이 줄었고 땅은 더 이상 경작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상태가 됐다. 그 메소포타미아 그 사막이 그렇게 된 거죠. 예. 그 땅 자체가 물이 부족해지고 이제 약간 염분, 소금기가 많아지면서 이제 농사 짓기가 힘들어진 땅이 되죠.
따라서 사람들은 다시 삼림을 파괴해 경작지를 만들어야 했다. 그 결과 이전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새로운 기생생물이나 질병의 위협이 증가했다. 인류를 초원에서 내온 말라리아와 같은 감염병이 다시 위협적으로 발생한 것이다. 넓은 공지가 생기자 말라리아를 매개하는 아노펠리스 모기가 쉽게 번식했다. 아노펠리스 모기는 다른 동물이 드물어졌기 때문에 인간의 피를 빨아먹었다. 결국 다시 말라리아가 만연하겠다. 이 현상을 잘 설명할 수 있는 비슷한 예가 있다. 19세기 이후 아프리카를 정복한 유럽인이 펼친 식민정책 때문에 발생한 사건이다. 멀리건은 1971년 아프리카의 기면병에 유럽인이 아프리카의 새로운 농경법을 적용하고 도입한 가축 탓에 발생한 일을 기록했다. 전에 없던 질환인 우역이 퍼져 소의 역병이죠. 예. 야생동물이 거의 몰상당했고 야생동물이 사라지자 이들의 피를 빨던 체체파리가 사람을 공격해 기면병이 발생했으며 결과적으로는 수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지적했다. 그 결과 이 지역은 늘어난 체체파리 때문에 지금도 사람들의 정착이나 농경지 경작이 어렵겠다. 인류는 집단화와 문명화 과정에서 과거에는 볼 수 없던 새로운 질병을 발생시켜 자기 자신을 위협하고 만 것이다. 정착 생활과 농경의 발달이 가져온 또 다른 문제도 있다. 농사를 지으려고 끌어들인 물속에 사는 기생충이 일으킨 감염도 늘 수밖에 없었다. 디스토마라고 알려진 쥐혈흡충이 일으킨 감염이 대표적이다. 관개농업이 발달한 지역일수록 얕은 물에서 작업해야 하는 사람에게 감염 위험이 클 수밖에 없다. 오히려 인류가 처음 생활한 열대우림 지역보다 더 위험했을 것이다. 늘어난 인구가 좁은 지역에 농사를 집중하면서 촌락 주변으로 폐기물이나 배설물이 쌓이게 되고 이런 환경에 서식하는 세균과 기생충이 늘어나게 된다. 결국 인체 감염이 일어나고 인체 간 전파 가능성도 높아졌다. 그런데 초기 문명기에는 정착생활 탓에 발생한 감염병으로 인구가 줄어들기보다는 오히려 늘었다. 당시 인구 밀도가 원시 수렵지대에 비해서 10에서 20배가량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다. 감염병이 심각한 문제를 일으켰을 가능성도 물론 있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사회 구성원 대부분은 질병 면역력이 커졌고 기생체가 지속적으로 감염을 일으키기에는 사회 구성원 수가 적었기 때문으로 보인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한 지역 내에서 감염 경로의 사슬이 끊어지지 않고 전염병이 지속적으로 창궐하려면 인구가 적어도 40만은 돼야 된다. 인류 초기에서는 인구 40만을 유지할 수 있는 초거대 문명이 없었다. 중국 정도가 돼야 이제 뭐 당나라, 송나라 정도 돼야 이제 40만 생겼죠. 그 런던만 해도 10만도 안 되지 않았습니까? 예. 실제 인류 문명을 살펴보더라도 초기에는 많은 질병이 생기고 새로운 질병으로 고생하게 됐지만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어떤 문명도 한 질병에 지속적으로 고통을 받았거나 멸망했다는 증거는 없다. 그렇죠. 예. 게다가 흑사병은 있었네요. 예, 중세 유럽. 게다가 질병 대부분은 점차 약화되고 토착화하면서 더 이상 사회 위협이 되지 못했다. 정말 심각한 문제는 문명이 확장하는 시기에 발생했다. 사람 수가 늘고 자원이나 노동력이 더 필요해지면 영역을 넓힐 수밖에 없다. 이때 필연적으로 주변 지역과 접촉하게 된다. 그 과정에서 문명권 밖에 새로운 지역병을 만나거나 반대로 문명권 내 병이 주변 사회로 퍼지면서 한 지역에서 안정됐던 질병의 변화가 생긴다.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병을 맞닥뜨린 문명에 무시무시한 질병이 창궐하게 되는 것이다. 이 단계에서는 인구가 이미 충분히 늘어나 있어 전염병은 막강한 파괴력으로 지속적으로 창궐할 수가 있다. 이제 질병이 한 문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시대에 접어든 것이다. 지금까지 살펴봤던 인류는 문명 초기에 이와 비슷한 일을 경험했다. 기록을 남기지 못한 과거의 오랜 세월 동안 인류는 사회 확장과 질병 피해, 또 이로 인한 필연적 변화를 겪었다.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다. 하지만 인류가 기록을 남길 수 있는 능력을 습득한 이후로는 이야기가 다르다. 이제 우리는 역사 속에 기록된 질병이 어떠했는지를 알아보는 모험을 떠나도록 하자. 예.